유럽 여행 중 무료로 제공되는 물, 석회수는 과연 마셔도 되는 걸까? 유럽 여행 중 물을 사 먹는 것이 아까워 공짜로 주는 물을 마셔본 적이 있으신가요? 유럽에서 토양이 대부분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곳에서 나오는 수돗물은 다 석회수입니다. 이걸 마시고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머리카락이 뻣뻣해지거나 너무 심하면 배탈까지 나기도 합니다. 과연 이 석회수는 마셔도 괜찮은 걸까요? 유럽에서는 많은 양의 세탁기가 드럼 세탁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석회수 때문인데요. 일반적인 세탁기로 빨래를 하게 되면 바닥에 석회가루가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계 고장의 원인이 되지요. 유럽인들은 이런 석회수를 그냥 컵에 따라 마십니다. 왜냐하면 석회수가 위험하지 않다는 인식 때문인데요. 석회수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이 성분들을 섭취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저희가 영양제를 챙겨 먹는 것과 똑같은 것이지요. 피에이치 농도를 통해 석회수를 바라보면 석회수는 피에이치 농도가 구 점 오에 달한다고 합니다. 물론 유럽에서 사용되는 석회수가 저 정도로 높은 수준의 알칼리를 띠고 있지는 않지만 보통 저희가 마시는 정수된 물의 경우 피에이치 농도가 육에서 칠 정도입니다. 사람의 피부는 육 점 오 정도이지요. 따라서 석회수가 몸에 닿으면 알칼리 잔유물이 피부를 알칼리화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피부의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는 것이지요. 이번에는 독일에서 사용되는 디에이치 단위를 통해 석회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물의 강한 정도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높은 정도에 따라 중수, 경수, 연수로 나누어집니다. 독일의 수돗물은 경수이고 서울의 수돗물은 연수이며 경도 차이는 약 다섯 배 정도가 납니다. 석회수에 포함된 미네랄의 일부는 대사가 되고 나머지는 몸 밖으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즉 다량 섭취를 하지 않는 이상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경수의 경우 석회질이 하얗게 침전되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계의 고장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럽은 수도관의 유지 보수와 점검이 매우 까다롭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 가정에서 점검할 수 있는 키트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수돗물의 수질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합니다. 유엔이 발표한 국가별 수질 지수를 보면 세계 팔 위에 랭크되어 있지요. 우리나라는 좋은 물이 있는 축복받은 나라이지만 한국에서는 수돗물을 마시는 사람을 보기 어렵습니다. 수도관을 못 믿는 것이 가장 큰 이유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축복받은 나라인 만큼 유럽의 철저한 점검 같은 부분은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 오늘의 결론은 유럽에서 여행을 할 때 각자의 판단대로 선택해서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맥주나 와인을 마시는 것도 선택지가 될 수 있겠네요.